여러분은 하루에 운전을 얼마나 하시나요? 대중교통을 얼마나 이용하시나요? 오늘은 D two E, 즉 운전을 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메타드라이브라는 앱을 소개하려 합니다. 더보기란을 참고하여 링크를 눌러 다운을 해줍니다. 그 후 앱을 실행시킨 뒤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면 회원가입을 눌러줍니다. 회원가입 빈칸에 양식에 맞게 작성을 하여 주시면 됩니다. 이때 추천인을 적으시면 이십 엠디 코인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. 팝업창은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뜰 것인데요. 채굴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중앙은 작동 버튼이며 우측에는 보유한 엠디 코인이 표시됩니다. 십오 킬로미터당 일 엠디 코인이 채굴되며 일주일에 최대 이십 엠디 코인이 채굴 가능합니다. 그럼 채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운행을 종료할 때 스톱 버튼을 누르면 이동거리를 적용하여 엠디 코인이 채굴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왼쪽 디스코드 창에서 다양한 정보와 이벤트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참고해보세요. 메타드라이브의 백서를 간단히 살펴보면 발행량의 육십팔 퍼센트를 채굴로 분배하며 엔에프티 발행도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엠디코인은 DEXATA 거래소와 클레이스왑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. 현재를 기점으로 가격은 약 백이십 원 전후입니다. 아직은 초기 단계라 출금이 안 되지만 출금이 가능한 시점에 출금 방법을 자세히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열심히 채굴해봅시다.